뭐 연기적으로나 뭐 전혀 외모적으로나 뭐 그런 건 전혀 너무 정말 잘하시고 눈빛도 너무 좋으시고 뭐 목소리도 좋으시니까 뭐 그냥 멜로는 그냥 되시더라고요. 되게 예쁘게 생기셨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건 전혀 본인이 이렇게 워낙 열심히 하시니까 부족하다고 막 느끼신 거지 전혀 부족함은 없었고요.
네.
굉장히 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되게 잘생기시고 되게 예쁘시고 저희 드라마 특징이 남자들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정상훈 씨도 그렇고 조, 조동혁 씨도 그렇고 다 너무 예뻐서 뭐 왜 이렇게 이렇게 잘생겼었어? 막 이러면서 <laughs> 최병모 선배님도. 그래서 굉장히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드라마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채널 A, 음, 네, 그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저희 홍보 요정으로 홍보 열심히 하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같이 예능도 많이 뭐, 뭐 공개된 걸로는 뭐 호구들의 감방 생활이나 뭐 또 다른 또 채널 A의 예능 좋은 거 많죠. 거기도 나갈 거고 좀 열심히 홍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드라마 퀄리티가 저희 드라마 센터장님이 이 드라마에 대한 애정이 너무 많으셔서 굉장히 전폭적인 지지 아- 아래서 어떤 방송사보다도 저는 이렇게까지 지원을 많이 받고 이런 좋은 퀄리티의 화면을 앞으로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조명이나 조명이 이렇게 많은 드라마는 처음이고요. 뭐 카메라 각도도 그렇고 정말 영화처럼 저희 어, 감독님도 열심히 찍어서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재밌으면 재밌으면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그렇게 시간 아깝지 않을 드라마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네.
한번 보시면 계속 보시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 이 자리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박하선 씨랑 제가 어, 채널의 힘을 얻어 입어 어, 낚시를 좀 하고 왔는데요. <laughs> 네, 네, 어, 도시어부를 또 갔다 오게 돼서 사실 되게 나가고 싶었던 프로인데 어, 사랑합니다, 채널 A. 네.